어, 이거 살짝 도는각 한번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 아니다, 상대 이러면 빼고 가는 거예요. 만약에 이 화물에 비벼지지 않는다? 그러면 상대팀이 그냥 빼고 가는 거기 때문에, 예. 리퍼가 돌았네? 그럼 그냥 있자. 어. 오지마! 멈춰! 라인 멈춰! 어, <laughs> 살았다. 이거 슬슬 이제 삼 거점 이제 여기까지 가게 되면 정크가 굉장히 힘들어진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냥 flanking밖에 답이 없어요, 사실. 아, 위도우 떴다. 이러면 진짜 flanking 해야 된다. 저는 위도우가 싫어요. 위도우가 왜 싫은가? 그냥 싫어요. 이제 좋아요. 오늘 좀 상태가 안 좋네. 오늘은 살짝 썩은 감자 같은 느낌이에요. 어떻게든 도려내면 먹을 수는 있지만 굳이 먹고 싶지 않게 생긴. 이 층을 먹고 그냥 얘 해봅시다. 뭐야 얘. 그렇지, 이거는 안 맞지. 이거 맞으면 주작이지. 여기서 내가 킬을 낸다면? 되나? 킬을 내긴 했긴 했는데 될런지 모르겠다. 여기서 내가 이렇게 가가지고 맥크리까지 잡는다면? 잡았긴 했는데 되나? 이러면 진짜 될 것 같긴 한데? 아나까지 컷. 됐다. 아, 이거, 이거 에어샷 맞췄으면 진짜 멋있었는데. 약간 안 멋있게 이겼네. 아, 투투투 한번 맛만 볼까? 아, 뭐하지 이제? 어? 내가 캡처를 했다고? 제가 에프 구를 누른 기억이 없는데? 뭔 장면인지 일단 보긴 할게요. 뭔가 되게 신기한 장면이었거나 되게 잘한 장면이었나? 뭐야 이건? 와, 준비 시간 최고의 플레이. 근데 상대가 라자, 야, 라자에다가 애쉬 위도, 저거는 도대체 무슨 조합일까? 보통 라자 있으면 약간 그런 거 하지 않나? 그 지속적으로 딜 넣으면서 약간 우직하게 미는 그런 걸 하지 않나? 약간 변수를 내는 캐릭터를 하기보다는 어, 이런 식으로 우직하게 하다 보면은 뭐 하나 딱 자르고, 이거 폭탄 바닥 한번 딱 하고, 어, 잘 가고.
아이고. 어, 근데 이거 상대 호응 안 되겠다. 봐봐요. 이런, 이런 거에 호응이 되는 캐릭터를 해야지 이제 자리아가 약간 궁 쓰는 보람도 있고 궁 쓰는 맛도 있고, 그런데 잘못 꺼냈는데 저런 식으로 그냥 무기력하게 밀린다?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겠습니까? 자, 상대팀에 뒤늦게 한조 나왔죠. 뒤늦게 상대팀에 한조가 나왔다. 근데 하지만 이미 늦었다. 상대팀의 자리아는 이미 토라졌다. 근데 오늘 오레오에 우유를 먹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그 옛날에 초등학생 시절 그때 우유 급식 시절에 이제 우유를 받잖아요. 우유를 받으면 뭐 아이쑥쑥 키커 우유 막 그런 이름의 우유가 있었거든요. 그거 마시면 뭔가 식중독 걸리는 맛이 났어요. 뭔진 모르겠는데 그 미지근한 우유 특유의 맛 있잖아요. 우유 급식 받으면 항상 나는 그 냄새. 그냥 뭔가 약간 상하기 직전에 우유 약간 그런 맛 나요. 그리고 이제 그걸 딱 먹고 한 이 교시 수업 들을 때 그때 뱃속에 신호가 와요. 그때는 그냥 우유 급식 신청했어요. 뭔가 우유 먹으면 계속 배가 아팠는데 암튼 신청을 했어요. 그거를 이제 다른 방식으로 먹어봤죠. 첫 번째로는 뭐 빵하고 같이 먹기. 빵하고 같이 먹으면 이 빵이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안 괜찮아요. 두 번째, 제티에 타먹기. 제티에 타먹으면 맛이 완전 변하니까 괜찮아지지 않을까? 아니었어요. 여튼 그러므로 제가 아까 전에 우유를 먹었거든요. 이 서울 우유를 먹고 지금 배가 아픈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올게요.